안녕하세요. 라온더뷰티 지혜 원장입니다. 이 영상은 너무나 오래 기다리셨던 흉터밤 루티너 사용 가이드 영상인데요. 흉터밤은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 효과를 많이 본 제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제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지 가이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루티너는 사용량과 사용 주기만 잘 지키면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이 가능한데요. 그렇지만 주의하실 피부도 있습니다. 바로 피부염 피부와 아토피 피부인데요. 피부염 피부는 여드름 피부가 아니에요. 피부염 피부는 주사 피부염, 모낭염 등이 있고 또 현재 진행 중이거나 진물이 많이 나 있는 아토피 피부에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피부염 피부로도 많은 흉터가 생길 수 있는데요. 피부염이 완화된 후 또 아토피 또한 많이 진행이 멈춘 후 흉터로 남은 데는 사용이 가능하지만 현재 너무 예민하고 또 약 복용까지 하고 있는 피부라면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흉터밤 사전 대기방에 계신 분들이나 사용 가이드방에 들어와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흉터밤을 재생크림과 함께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흉터밤은 일단 목적이 여드름 흉터나 기미와 잡티의 고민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여드름 흉터와 기미, 잡티는 어떤 연관이 있으시냐면 피부 재생이 안 되고 있는 피부이기 때문입니다. 흉터밤 루티너의 원리가 각질 제거를 하고 미백 성분을 해주는 원리라면 여기에 재생크림의 재생력을 더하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또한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자극입니다. 지성 피부나 아니시면 현재까지 계속 루티너를 지속적으로 사용하셨던 분들은 자극이 정말 덜한데요. 그 이유는 루티너의 필 성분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예민 피부이신 분들은 자극적으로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생크림과 함께 믹싱해서 사용하시고 피부가 적응하시면 점점 사용량을 늘려주시는 게 좋은데요. 또 코나 턱에 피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단독 사용을 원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 또한 루티너가 처음이시라면 처음엔 재생크림과 섞어서 사용을 하시고 피부가 적응이 되면 얇게 펴발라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재생크림 추천을 많이 여쭤보셨는데요. 재생크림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재생크림이 있으시다면 그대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재생크림을 사용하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좀 집중관리를 해보시고 싶다라고 하시면 세 가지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파이토신인데요. 파이토신은 연어의 PDRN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수분 밸런스 조절과 또 항염, 재생, 수분 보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드름 흉터 때문에 고민이신 고객님들은 파이토신을 추천드리고요. 또한 기미, 잡티 고민이시라면 세멘자 라이트와 슈퍼젝션 크림을 추천드립니다. 세멘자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항노화와 노화, 탄력에 좋은 크림으로 속건조가 있으시거나 탄력이 떨어지시고 윤기가 없으신 40대 이상이신 고객님들께 추천드리고요. 또 슈퍼젝션 크림은 데미지 케어 후에 저희가 관리할 때 사용하는 크림인데요. 기미 잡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집중 관리하고 싶으시거나 속건조는 없으실 때 사용하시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흉터밤 루티너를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루티너는 색소를 지우는 흔적밤이라도 유명해요. 그 이유는 여드름 흉터와 기미, 잡티는 색소 침착에 의한 컬러 변화인데요. 이 색소 침착은 멜라닌 색소 과다로 인해 발생돼요. 이 멜라닌 색소는 특히 건조한 피부에 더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 건조함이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멜라닌 색소가 점점 점점 짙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의 수분을 관리하고 재생을 관리했을 때 조금 더 효과를 빠르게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피부 타입별 적용할 수 있는 양과 주기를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크게 네 가지 피부 타입으로 나누겠습니다. 지성 피부, 수부지 피부, 정상 피부, 예민 피부로 나눌 건데요. 이 네 가지 피부는 모두 다 주기와 사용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어떤 피부 타입에 해당하는지 체크하신 후 꼭 이 사용 가이드대로 먼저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사용 가이드대로 사용을 해보시고 나는 조금 양을 더 늘려야 될 것 같아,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양을 줄여봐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거는 사용을 해보시고 조금씩 조금씩 변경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루티너의 양을 쉽게 알려드릴 건데요. 그럼 루티너를 완두콩 한 알로 하겠습니다. 만약 제가 1대1이라고 하면 재생크림 1, 루티너 1, 완두콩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만약 루티너 2, 재생크림 1이라고 하면 루티너 완두콩 알 2개, 그리고 재생크림 완두콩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율대로 완두콩 개수대로 섞은 다음 피부 타입에 맞는 주기대로 스킨케어 마지막에 바르시고 취침하시면 되는데요. 다음날 세안은 물 세안보다는 가벼운 클렌저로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루티너의 사용량을 제가 안내해드린 가이드로 무조건 사용을 해주시고요. 또 익숙해지시거나 조금 더 양을 늘려야겠다고 하시면 살짝살짝씩 개인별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은 루티너를 사용을 하신 다음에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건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고 느껴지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루티너를 처음 사용하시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게 맞나라는 의문점이 생기실 거라 제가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루티너를 사용한 후에 다음날 세안을 하셨는데 제품으로 스킨케어를 하고 난 후에도 당기거나 건조하신 느낌이 나실 수 있어요. 그 이유는 각질이 평소에 많으셨거나 딥클렌징을 자주 안 하셨던 분들이 각질 제거가 되시면서 조금 더 건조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은 지극히 정상이며 평소보다 스킨케어를 좀 더 신경 써주시거나 제품을 조금 더 많이 사용해 주시면 해결됩니다. 두 번째는 다음날 세안을 했는데도 얼굴에 피부결이 달라지는 걸 못 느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고객님이 생각하시는 피부 타입보다 사용량이 적어서예요. 그렇다면 다음 사용하시는 날에는 루티너의 양을 살짝 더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루티너와 재생크림을 발랐을 때 나타나는 약간 간질간질한 느낌이 나실 수 있는데요. 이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녁에 루티너를 사용 직후 2, 3분 후에 살짝 가렵거나 간질한 느낌이 나실 수 있는데요. 이 이유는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얼굴에 무수히 많은 눈에 보이지 않는 솜털이 있는데요. 이 솜털이 루티너를 바른 후에 누웠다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약간 간지러운 느낌이 나실 수 있는데요. 이 증상은 10분 후에 괜찮아집니다. 두 번째 간질한 느낌의 원인은 바로 필 성분이기 때문인데요. 평소에 딥클렌징을 안 하셨거나 필 성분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필 성분에 의해 약간 간질간질한 느낌이 나실 수 있는데 이 또한 10분 후에 사라집니다. 필 성분은 전혀 피부에 해로운 성분이 아니고요. 각질 제거에 필요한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간지러운 증상이 나타나셔도 놀라지 마시고 10분 후나 15분 후에 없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럼 그 다음은 루티너의 주의사항 말씀을 드릴 건데요. 루티너는 필 성분이 함유된 각질 제거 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 타입에 맞는 사용량과 적정한 주기를 지켜주셔야 되는데요. 루티너를 잘못 사용하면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보통 처음에는 저의 가이드대로 잘 발라주시거나 잘 사용해 주시는데 점점 피부가 다음날 광이 나고 효과가 좋다 보니 임의대로 사용량을 너무 많이 하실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매일매일 사용을 하신다든지 재생크림과 같이 섞어 사용하지 않고 단독으로 두껍게 매일 사용하신다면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피부가 약간 벗겨지거나 각질이 탈각이 된다는 건데요. 이럴 때는 사용량이 너무 많거나 주기를 너무 빨리빨리 잡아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만약 이렇게 각질이 벗겨지는 현상이 일어나시면 너무 놀라지 마시고 당분간 흉터밤을 중단해주세요. 그리고 재생크림과 수분 관리를 잘 해주시면 며칠 후에 금방 좋아지기 때문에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외출하실 때에는 꼭 선크림을 꼭 사용해 주시고요. 증상이 완화된 후 정상 가이드에 따라서 다시 사용해 주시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루티너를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 생기는 의문점인데요. 간혹 루티너를 1개월에서 3개월 꾸준히 사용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여드름 흉터가 개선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또는 기미 잡티가 개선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또는 피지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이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까 앞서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모든 피부 관리는 수분 관리가 먼저 되어야 되는데요. 멜라닌 색소를 저하시키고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피부 속 수분감이 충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생크림을 사용하는 거고요. 하지만 재생크림을 사용을 해도 피부 속에 있는 유수분 밸런스가 안 맞춰진다거나 이것 또한 부족했을 때 피부 건조가 해결되지 않는데요. 그렇다면 토너부터 세럼 라인까지 바꾸셔서 피부 속건조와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재생크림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건조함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여드름 흉터가 개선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경험했던 건데요. 여드름 흉터라고 하는 건 예전에 있던 여드름의 흔적이 색소 침착이 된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 새로운 압출을 하지 않고 여드름 흉터밤을 꾸준히 사용해 주신다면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새로운 여드름이 계속 올라와서 또 압출하고 여드름 흉터밤을 바르고 압출하고 흉터밤을 바르면 예전의 흉터는 옅어지고 있지만 새로운 흉터가 자꾸 생기기 때문에 개선이 안 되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드름 흉터와 기미 잡티가 효과를 보시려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재생크림을 꾸준하게 사용해 주시고 유수분 밸런스를 무조건 맞춰주셔야 돼요. 지금 피부가 건조해서 효과가 늦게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여드름 흉터는 새로운 압출이 없어야 빠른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또한 모공 속에 있는 샤프심처럼 박힌 피지 또한 피부가 건조하면 우리 피부는 스스로 보호하려고 많은 오일을 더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지가 줄어들려면 이 또한 수분 관리가 되고 유수분 밸런스가 맞춰져야 과오일화가 되지 않습니다. 꼭 이 점을 유의해 주세요. 그러면 페이스 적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바디 적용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루티너의 가장 큰 장점이 각질 제거라는 건데요. 이 각질 제거는 페이스나 바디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가장 질문이 많으셨던 가슴 여드름과 등 여드름도 효과가 있나요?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재생크림 말고 바디 같은 경우에는 바디로션과 섞어서 바르시면 되는데요. 등과 가슴은 얼굴이 아닌 몸이기 때문에 피부가 얼굴보다는 조금 더 두꺼워요. 하지만 내 피부가 어떤 반응일지 아니면 처음 사용하실 때는 무조건 바디로션과 루티너를 1:1 또는 바디로션 2, 루티너 1로 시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샤워 후에 등과 가슴에 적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등보다 가슴의 피부가 좀 더 얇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실 때는 등에 적용하시는 양보다 가슴에 적용하시는 양을 조금 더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색소 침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팔꿈치나 발꿈치, 무릎, 사타구니에 거뭇거뭇한 색소 침착이 고민이시라면 이 또한 적용이 가능한데요. 팔꿈치나 사타구니 또는 발 뒤꿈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피부가 두껍고 외부 노출이 많이 되는 곳이라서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만 제형이 바세린 제형이라 조금 주무실 때 불편하셔서 생활을 하실 때 발라주시고 5시간에서 8시간 후에 닦아내시거나 샤워를 해주시면 가장 좋고요. 또 루티너 적용 후에는 항상 꼭 보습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또 발 뒤꿈치에 가을이나 겨울 환절기에 쩍쩍 갈라지고 피나고 아프신 경험 있으신 고객님 계신가요? 이 또한 루티너로도 조금 더 완화하실 수 있는데요. 발 뒤꿈치에 루티너를 단독으로 발라주시고 양말이나 호일로 보습을 좀 해주신 후에 5시간이나 8시간 후에 씻어주시고 보습을 해주시면 쩍쩍 갈라지고 아픈 발 뒤꿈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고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 내용은 바로 얼마나 사용해야 효과가 있을까요? 입니다. 사실 이거는 정확히 정답이 없어요. 피부 두께, 또 색소 침착된 정도, 범위, 그리고 또 피부 환경, 생활 환경에 따라 너무 다른데요. 저의 예시로 들어보자면 저는 수부지 피부인데 지성 피부에 가까운 수부지 피부예요. 또한 여드름 흉터가 조금 오래되어 있고 거뭇거뭇하게 색소 침착이 좀 오래되어 있었는데요. 이때 새로운 압출을 하지 않았을 때 남들이 알아볼 만큼 얼굴 좋아졌다, 여드름 흉터 정말 좋아졌다 라고 생각했을 때가 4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이 흉터밤은 홈케어 제품으로 꾸준하게 관리하셨을 때 피부톤 개선과 결 개선, 색소 침착도 점점 좋아지시는데요. 시술에 대한 효과처럼 1, 2주 후에 좋아지나요? 또는 3, 4주 후에 좋아지나요? 이거에 대한 답변은 사실은 정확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꾸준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피부 속의 각질 제거가 됨으로써 다른 화장품을 사용하셨을 때도 흡수가 잘 되고 피부톤이 개선이 되면서 고객님들도 느끼실 만큼 개선이 돼요. 하지만 정확히 1개월 사용했을 때 좋아집니다. 2개월 사용하면 싹 사라져요. 이거는 아무래도 사기겠죠. 저도 피부관리실을 운영하지만 여드름 흉터와 기미 잡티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랜 시간을 잡고 관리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정말 효과 있으시니까요. 재생크림과 흉터밤을 꾸준하게 사용해 주시는 게 저희 가장 큰 팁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흉터밤의 효능은 좁쌀 여드름 예방이 되는데요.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 건조한 피부에 각질이 많이 쌓여 생기는 여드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루티너를 사용해서 각질 제거를 하고 수분 보충을 많이 해주신다면 좁쌀 여드름 예방에도 너무 좋고요. 또한 이 각질 제거가 되는 성분이 다음날 세안했을 때 얼굴을 물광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루티너를 항상 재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의 이유는 바로 이 색소 침착이 옅어지는 것도 있지만 다음날 세안했을 때 얼굴이 바로 부드러워지고 화장을 했을 때 화장이 잘 먹고 광이 난다는 건데요. 이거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루티너를 적정 사용량으로 잘 사용하셨을 때는 다음날 세안했을 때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 광이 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많이 사용하셨을 때는 얼굴이 약간 자극적이거나 열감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사용량을 그때그때마다 꼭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피부는 굉장히 예민해요. 내가 원래 지성 피부여서 이만큼 사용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약간 붉거나 뜨거운 느낌이 든다면 아마 피부 면역력이나 피곤해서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변경해 주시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까지 루티너 사용 가이드 영상을 시청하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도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1대1 채널톡으로 연락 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빠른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티너는 제가 많은 시중에 있는 필 제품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고 저 또한 효과를 받고 또 저희 샵을 다니시는 많은 고객님들께도 홈케어 제품을 추천해드리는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이 좋은 제품을 적절하게 사용을 하셨을 때 200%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